진짜 대한민국을 어디까지 북한과 중국에 넘길 생각일까요? 이제는 북괴에게 대사관을 만들어줄 모양입니다. 함께 보시죠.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진 하나를 좀 제보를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어, 제가 이거를 광화문에서 봤는데요.
예.
광화문에 조선 대사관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북한 대사관 자리를 미리 본인들이 만들어놨다라고 하면서 사진을 제가 찍어왔는데, 네, 아, 지금 이 핸드폰에 없네.
예? 아, 이게 말이 돼요, 지금?
그 사진을 지금 찍어놓은 것들이 있는데요.
예.
지금 광화문에 이미 붙여놨습니다. 한 게 아니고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쭉 이어왔고 이재명 때는 이제 더욱더 노골적으로 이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어, 저 사진이군요.
저렇게 해놨어요. 네.
조선대사관, 서울에 조선대사관을 만든다.
음. 네.
어,
끔찍합니다. 그리고 이거 빨주노초로 되어 있는 것도 보면 또 무지개도 넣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남북한 국민 모두가 찬성할 때 국교 정상화 이천백 년까지 목표 뭐 저렇게 적어놨어요.
어머.
제가 남북한이란 표현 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 예.
대한민국과 북괴입니다. 한국과 북괴입니다. 남, 남북이란 단어를 쓰게 하는 것도 여러분 우리 사상을 지배하는 건데요. 마치 정상국가인 것처럼 북한을 인지하게 합니다.
야.
그러니까 남한이란 표현도 쓰지 마세요. 한국이라고 하시고 대한민국이라고 하시는 게 맞고 북한은 북한, 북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리짜이밍 하나 때문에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가정 망가지고 거기다 이제 북괴들에게 대사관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말로 할 때는 지났습니다. 멸공.